무슨 광개토 태왕의 한강 도하 작전 기억하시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백제는 해양활동이 활발했다고. 김성호 선생님이 1980년도 초에 낸 책인데요. 그 이전에 문정창 씨란 분도 유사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때 이후에 백제 해양활동이 굉장히 뛰어났다고 그러는데요. 맞습니다. 그러나 백제 해양활동 능력보다 더 뛰어난 것은 고구려입니다. 이거는 해양사를 전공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각종 사료와 시대적 상황을 통해서 얼마든지 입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려는 초기부터 해양활동이 활발했는데요. 그 다음에 오늘 지금 질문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면 광개토태왕 때입니다. 광개토태왕 능 비문의 일면의 하단의 왼쪽을 보게 되면은 396년, 즉 병신년에 광개토대왕이 백제를 공략한 기사가 새겨져 있는데요. 그때 보면 이게 나오는 겁니다. 솔수군하여 수군을 거느리고 말 그대로 잔국, 즉 백제군을 격파했다는 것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점령한 성들이 쭉 58개의 성이 나오는데, 그렇다면 광개토대왕은 어떤 작전을 폈을까? 당연히 고구려는 수군 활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광개토대왕 때도 고구려는 이미 오늘날의 산동반도인 남연에 있는 나라에게 무기라든가 이걸 수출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물석불이라든가 등등을 수입하기도 합니다. 그런 고구려가 당연히 백제를 공략할 때 수륙 양면 작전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광개토대왕 능 비문에는 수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아니라고, 숫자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는데 지금은 이론의 여지는 없어요. 수군을 거느리고 옵니다. 그렇다면 광개토대왕은 어떤 수군 작전을 폈을까? 제가 성 위치를 비정한 것을 가지고 다시 구성해 보니까 제3로군은 흔히 말하는 남양반도 상륙작전입니다. 화성. 그래서 오늘날의 동탄을 통해 가지고 판교를 통해서 분당 신도시 그리고 성남을해서 백제의 왕성을 공격하는 거죠. 만약에 왕성이 현재 하남시라든가 풍납에 있다면 그게 맞습니다. 두 번째는 미추성이란 글자에서 나타나듯이 당시 미추성을 점령했다면 미추성은 지금 인천의 문학산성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인천 상륙작전을 개시한 거죠. 인천을 공략한다면 철마산성을 넘어가지고 나타나는 것이 바로 유명한 부평입니다. 계양산성이죠. 부평에서 직진하다 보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영등포가 나오고 목동 영등포가 나오고 그대로 북상해서 따라가게 되면은 지금 천호동 일대까지 쉽게 갑니다. 그럼 마지막 하나 이겁니다. 저는 도 아리수, 아리수를 건넜다. 이때 아리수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서울시에서 만든 물, 한강이란 것이죠. 고구려인들이 붙일 수 있는 이름입니다. 엄니대하, 엄채수, 아리수 이와 마찬가지로 알게 언어라고 보는데요. 이때 아리수를 건넜을 때 건널 도자 써가지고 광개토대왕군이 강을 건넜다.
그거 아닙니다. 도자는 다른 의미로도 쓰여지고 있고요. 가는 것도 쓰여집니다. 뿐만이 아니라 광개토대왕이 대군을 거느리고 그 당시 때는 아직까지도 강력한 백제의 수도를 공격하는데 거기서 수군이란 명칭이 들어갔는데 이게 건너는 겁니까? 폭이 얼마 되지도 않는 그 좁은 한강을 넘는 걸 그렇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만약에 그들이 대동강 하구에서 아니면 청천강 출항했다면은 그들은 오늘날의 NLL 지역을 통과해서 강화도 사이를 통과해가지고 김포반도와 그리고 오늘날의 풍덕 이 사이를 통과해가지고 쭉 간다면은 한강 수로 직공작전이 되는 거고요. 이건 전략성으로 탁월한 겁니다. 대규모의 수군 병력이 한강을 타고 진격해 올라갈 때 방어할 수 없습니다. 방어하기 위해서 비록 삼국사기에는 백제성 두 개의 명칭을 하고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실질적으로 강변 방어체제라고 해서 한강의 북쪽과 남쪽에는 짝구조, 바라보는 구조로 해서 여러 군데 여러 군데 강변 방어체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아도 이렇게 엄청나게 밀려드는 수군 함대를 막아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백제도 그렇게 해서 멸망했지만은 대규모의 함선에 의한 바로 기동 상륙 습격작전, 적의 심장부를 급습하는 작전이 가장 효과적인데, 그렇다면 광개토대왕이 396년도에 수군작전을 할 때 한강수로 직전을 작전했다는 것은 저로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